안녕하세요, 토곤입니다. 저번 주부터 랭크 매치 맵이 레모타로 바뀌었죠. 낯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아는 부분을 오늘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우선 라인전에서 달라지는 점을 알려드릴게요. 요거 똑같이 그냥 잡으면서 가시면 되고요. 여기에 생기는 요 creep도 똑같고요. 중앙에 9분 15초랑 20초에 생기던 creep이 더 이상 생기지 않습니다. 여기 보면은 지금 안 나오죠? 그러면 9분 20초부터 8분 50초 사이에 이 시간에 뭘 해야 될까요? 저는 주로 멍을 때리는데요. 전략적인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카정을 가거나 빠른 로밍을 가는 플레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정글을 살펴볼게요. 처음 나오는 요테리를 때리면 요테리가 움직여서 당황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. 이게 잘 보면은 바닥이 초록색이죠. 바닥이 초록색이면 이렇게 위로 움직이고 반대쪽은 바닥이 이렇게 모래로 되어 있죠. 여기에서는 요테리가 아래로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참고하세요. 버프몹의 경우에 요 블루가 쓸데없는 버프로 바뀌었어요. 쿨감 버프를 필수로 사용하던 얼바 글레이시아 아니면은 물라오스 이런 캐릭터들은 간접적으로 너프를 받은 셈입니다. 만약에 top에 갈 거다 하면은 블루 먹고 요거, 요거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먹으면은 바로 top으로 갈 수 있습니다. 나는 bottom에 가고 싶은데 그러면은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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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이렇게 잡으면은 bottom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겠죠. 여기 끝에 있는 이 가재군을 언제 먹을지 생각하면서 동선을 짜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중앙입니다. 9분에는 여기 보이는 이속열매가 양쪽에 하나씩밖에 안 나오죠? 그리고 8분 45초에는 이 가재군이 4마리가 등장합니다. 중앙에는 비킨무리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성장이 밀렸다면 가재군을 제때 잘 챙겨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creep이 적고 한타가 자주 일어나는 맵 특성상 고열 포켓몬들은 더 살기 어려워졌고요. 갈가부기의 중요성 때문에 오브젝트 막타 싸움에 유리한 포켓몬이 앞으로 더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. 초반에 라인전을 하시고요. 그리고 7분이 되면 bottom에 모여서 요 갈가부기를 꼭 먹어주세요. 그 뒤로도 갈가부기를 계속 먹어나간다면 썬더 한타 때에도 무리 없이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레모타는 썬만겜이라고도 불리던 맵인데요. 그 이유는 썬더의 사기적인 성능 때문입니다. 맵이 바뀌었을 때 사람들이 이 썬더가 사라진다고 엄청 좋아했어요. 이 썬더를 잡으면 모든 상대 골대에 효과가 들어가고 골을 넣으면 즉시 들어가게 됩니다. 상대팀을 요리조리 잘 피해가지고 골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레모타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. 갈가부기 싸움 정도만 기억하시고 레모타에서도 즐거운 게임 되시길 바랍니다.